네.
그림들, 이 화면들은 다른
이대로. 그렇게 하나 해주고,
녹화가 되는 거예요, 지금.
방송에서 보실 수가 없습니다. 한국
동영상으로.
예,
네,
선거방송에서만 보실 수
그리고
그렇습니다.
있죠.
우리 한국 선거방송이 유일하게 이 전 과정을 보여드리기 때문에
또 저 전체를 바꿔줘. 뭘로? 이십 시로.
네.
유권자들 입장에서는 이 소중한 한 표 한 표가 어떻게 처리되는지
그러면 저기
네.
보실 수 있는 거죠.
입력 안 된 데가 나올 거고,
그렇죠.
예, 예.
예, 여기 그, 뭐 세종시는 아직 입력 안 돼 있는 거 아니에요?
궁금한 점을 풀어드리는 게 이제 나는 투표를 끝나고 이제 집에 왔는데
그죠?
예, 예.
이것도,
그 이후의 과정이 어떻게 진행이 될까 참
예, 예.
지금 녹화하고 있는 거예요.
궁금했었거든요.
그렇죠.
네.
예,
예,
<laughs>
그리고 또,
지금 보시고 있는 거 그대로입니다.
예, 예.
네.
네.
아, 그러셨군요.
그리고
<laughs>
예, 예, 궁금했습니다.
공정하고 투명하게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이유가요.
경기도를 하나.
네.
정말 많은 분들의 많은 눈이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이걸
예.
경기도
어떻게
클릭, 예,
전체.
잘못될 수는 절대 없겠다.
클릭.
아, 그럼요.
이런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예, 예.
이건 뭐 길어가지고.
지금 전국적으로 총 그 개표
아, 경기도,
동영상이니까, 이게 지금
인력이 이제
예,
동영상이니까 상관이
칠만 오천여 명 정도
아,
없어요.
됩니다. 예.
칠만 오천여
이거 하나
네.
명이요.
그래서 이제 개표
하고, 그
네.
사무원이 약 사만 사천 명 정도.
다음에 경기도, 이십,
네.
여기는 지금 돼 있고,
그 중에서 이제 일반인 중에서,
어, 경기, 어, 경기
동영상이니까.
일반인 유권자 중에서 공정하고
이십 시로 또 하나.
다시.
중립적인 분들, 그분들이 약 이제
네.
이십 시.
일만 팔천 명, 삼십이 퍼센트를 점유하고요.
네. 음.
그 다음에 이제 개표 참관인들,
오케이. 예,
네.
개표 정당 후보자가 추천한 이제 참관인들이
입력 안 되는데 많잖아. 그지?
예.
한 이만여 명 되고요.
예.
이거, 이거 하고.
그 다음에
이거
그래서 또,
선관위에서
지금 녹화가 되고 있어요.
어, 오케이.
특별하게 이제 국민들에게 이제 아까 공모해서 아, 그, 아, 참관하시는 분들 한 이천이백여 명.
그 다음에 경상남도. 경, 경상남도 상당히 많더라.
그렇죠.
이런 그 정치
경상남도 전체.
예. 또 저 전체 하나 하고.
성향이 다른 분들이 모두 모여서 개표가
네.
전체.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그리고
종합예술이거든요.
예.
그래서 한 점 의혹이 있을 수가 없는 것이죠.
또 이십 시 또 하고.
서로 서로가 이제 중복 체크, 크로스 체크가 가능한, 예.
예. 아, 그럼요. 예, 예. 아, 그, 흔히들 저는 이제 그 선거 때 그런 얘기들 하거든요.
이거, 아, 이거, 이거 입력 안
후보자들은
네.
된 거 많다.
표만 된다면 불구덩이에도
음.
그러니까 다
음.
들어간다는 그런 얘기를 좀 하거든요.
되면 다 되는 별,
예.
네.
다.
그러니까 그 한 표 한 표를, 한 표 한 표가
이거를 가지고 이제
일단 꺼도
얻기 위해서
네.
돼요, 그러면?
아, 물불을 가리지 않거든요.
영상 편집할 수 있죠.
그럼요.
그런데 개표소에서 예를 들어서 한 표 한 표가,
어, 뭐 나중에 할 수 있겠죠, 당연히.
그냥,
예, 예, 자, 예를 들어서 내 표가 다른 분한테 간다든가 무효표
경기하고 경남만
예.
된다든가 그러면 가만히 있겠습니까?
했으니까.
그럼요.
근데 아직, 아직까지 안 되겠구나.
그거는 도저히 그, 아, 그 당사자가 안 돼봐서 모르는 거거든요.
일단 시작이 되면은,
그래서
예.
이건 지금 투표 상황이니까 한 건데, 개표 상황이
아, 그 참관인들이 샅샅이
네.
아니잖아요.
투표도 중요해.
전 과정을 다 보기 때문에 아주
왜요?
그렇죠.
그 투표,
얘기했잖아.
네.
개표 이 부분은 아, 아, 뭐라 그럴까,
개, 결국 개표수는 투표수에도 맞출 수가 없어.
네.
그 다르게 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지금 보면 이제 협조요원들이 계속해서
일단 이걸
예, 예.
지금 이제 투표함을 개함부 쪽으로 이동시키는 거죠.
계속 할 필요는 없잖아요, 동시니까. 녹화하는 중이니까.
예, 개함부 입구 쪽으로 이제, 아, 일정한 장소에
동, 녹화 꺼요?
서울도 좀 하고,
이제 그 적치를 해놓은 곳이고요. 이제
네.
서울만.
개함부로 이제 개표가 시작되면 이제 개함, 하나씩 하나씩 개함부부터 이제 개함을 해서 이제 투표를 이제 개함, 개표를 하게 되겠습니다.
서울하고 대구 광주만 좀 하면 돼. 서울 전체하고 또
네, 이 지금 이 작업은 여기도 이제
아, 여기 접수부입니다.
이십 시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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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접수부 과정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예. 아, 투표소가 많거든요.
중단하고, 다시 서울
네.
아, 서울 지역,
네.
이십 시.
대도시 지역 같은 백 개가 넘습니다. 그래서 계속 들어오는 겁니다. 저게 개표소 안에 두 개 정도 보였는데요.
아, 그, 서울 입력 안 된데 맞네.
네.
아, 그 백 개 이상 되기
이거 영 퍼센트도
아, 예,
때문에, 예, 예.
많네.
예.
아직도 조금 들어오려면 멀었습니다.
그렇지, 그게 입력 안 된 거예요.
예.
계속 들어오는군요.
예, 계속 들어오고 이제 조만간 있으면 아마 개표가
네.
그 다음에,
시작이 될 겁니다.
아,
아마
지역도 딴 데.
예.
사전 투표부터 시작을
아, 그냥 순서대로 다 하죠, 뭐.
예, 예, 예.
하려고 아마
하, 하면
부산도.
그럴 것 같습니다.
더, 저,
관내 사전 투표함부터 이제 개함을 하려고
네. 부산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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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네.
아마 이제, 아, 개함부 입구에 이제
그런 거 다 끝난 거야.
부산 전체.
일단 전체고, 또
그 적치를 해놓는 것 같습니다.
다시,
그렇죠.
이십, 이십.
그리고 지금 여기 이제 서서 기다리시는 분들, 여기도 이제 투표 선서를 하는 모양입니다.
부산 이십 시.
아, 여기는 선서, 아니요, 개표소입니다.
예, 인천광역시 중구개표소인데
그, 그, 거기도 안
예, 예, 예.
여기 개표
네네.
된대,
선서를 하시나요?
예, 예, 여기 이제 지금 선서가 이제
다음 다시
예.
하시네요.
시작됩니다. 예, 예.
순서대로 대구 전체
자, 지금 이제 오른손을 들고 계신 거 보니까 지금 선서를 하시는 것 같아요.
예, 예, 여기 이제
네네.
대구 전체,
선서를 하게 되겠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은평구 선관위보다 조금 늦게 이제 시작이 됩니다.
그 다음에 백이십칠.
네, 인천의 모습입니다.
네.
네.
여기도 이제 공정한 어떤 개표를 위해서
예, 인천
여기도 이제
최선을 다하겠다는 선서입니다.
중구 선거관리위원회인데 제가 여기서 이천육 년도에
서구는 하나도 안 좋네요.
네.
제사 회 지방선거를 선거관리를
인천
아,
했었습니다.
아, 여기 바로 이
아, 예.
그러셨군요.
장소입니까?
예, 예, 예.
아, 그래요.
네네.
십일 년 전 얘기네. 공교롭게도, 어, 중구선거관리위원회 개표소가 이렇게 모습이 비춰지니까 반갑습니다.
음.
제가
네.
예.
십일 년 전에 저 장소에서 개표를 진행했었습니다.
예. 아,
아,
네.
그러셨군요.
네, 예.
역시 지금도 십일 년 전과 마찬가지로 이곳에서 개표가 진행되네요.
아, 예, 예, 그렇습니다. 아, 예, 예.
예.
네, 선서를 마치고 모두 자리에
자, 선서가 마-, 끝났고요.
예, 예, 예.
앉으셨고요. 네, 역대 최대 투표율이 칠십육 점 사 퍼센트로 이제 집계가 됐었는데요.
네.
이번 투표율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전체,
칠십육 점 오 퍼센트.
네.
네네네.
글쎄요, 이제 구십칠 년 대선 이후에 좀 이제 투표율이 증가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였었는데 이번 대선에서 투표율이 획기적으로 좀 증가하는 모습을 보일지 모르겠고, 자, 이제
그렇습니다. 집계 계속되고 있는데요.
네.
투표 용지를 개함을 해서 지금 이제 분류를 하고 있나요?
아. 아, 이제 개함해서 투표, 예, 개함부입니다.
네.
아, 개함부네요.
개함부에서는, 어, 이제 다음 부서가 이제 투표지 분류 운영부거든요.
예.
그래서 투, 여기서, 이, 여기 개함부에서는 일정한 방향으로 가지런히 정리만 해서 이제 투표지 분류기로 이제 인계만 하게 되겠습니다.
여기 이십칠.
그래서, 어, 일정한 방향으로 이제 정리해야지 투표지
예.
다시 한번 좀 보여주세요.
분류기에 투입하기 좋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개함부에서 지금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불, 어, 정리를 이제 하게 되겠습니다.
아, 지금 여기 이제 정리를, 투표지를 정리해서
선생님 잠깐만요.
예, 예.
투표록하고 같이 이제 불, 투표지 분류기 운영부로 넘기기 전 단계군요.
예, 투표지, 예, 전 단계입니다. 그래서 저기 이제 참관인 분들 하얀 조끼를 입고 계시네요.
네네. 예.
네네.
아, 저기 등 뒤에는 아마 개표
선생님,
음, 그렇게
참관인이라고
다시 순서대로
적혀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예, 예, 그렇게
다시
예,
네네.
아마
개표
하는 거예요, 지금.
적혀 있을 겁니다.
참관. 이분들이 하는 작업이 어떤 작업입니까?
아, 개표, 어, 개표 참관인께서는 이제 그 투표지 그, 아, 아, 그 개표 사원인데요.
지금 하는 게. 아니요. 지금 여기 저 투표지를 이렇게 가지런히 정리하시는 분들. 네. 네.
아까 앞서 말씀드렸듯이 투표지를 일정한 방향으로, 한 방향으로 계속 정리해서,
네. 네.
네네.
아, 모으는 중입니다.
그냥 정리만 하는 단순 작업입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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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순 작업입니다.
네.
여기서는요. 여기서는, 예, 예.
여기도 횡성군 개표소인데 여기는 이제 봉투인데요.
예, 예. 아까, 아, 말씀드렸듯이 회송용 봉투잖아요.
네. 회송용 봉투.
네, 그렇죠.
예, 회송용 봉투인데 이제 회송용 봉투에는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네.
관내 사전 투표가 있을 수도 있고요.
네.
예, 거소 투표도 있을 수 있고, 저거는 이제 그 관내 사전 투표로 보여집니다.
네네.
네. 그러니까 우편으로 온 것도 있고 관외.
예, 관내. 예, 예. 예, 예.
예.
관내 사전 투표는 모두 다 우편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건 어떻게 개봉을 합니까? 그 우편 그 봉투가 있을 텐데.
예, 이제 그 저기 상단에 이제 개봉기라고 있는데요.
예.
예전에는 가위로 하나씩 다 잘랐거든요.
네네.
예.
몇 장 자르다 보면 이게 아, 그 손이 아파요.
그걸 삐뚤빼뚤해지고. 그렇죠.
네네.
안에 있는 게 잘릴 수도 있고.
예, 예, 예.
네.
그래서, 어, 그, 이제, 그래서 이제, 마치, 개봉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그래서 한쪽 방향으로 탁탁 치면 투표지가 아래로 좀 내려가겠죠.
네.
그렇죠.
그래서 그 반대 방향을 자르게 되면, 아, 이제 투표지가 잘리지 않고 이제 자를 수 있거든요.
네. 음.
그래서 저 개봉기가 있어서 빨리 자를 수 있습니다. 봉, 그, 예전에 가위로 자를 때는 참 늦고
네네.
예.
힘들었는데, 아, 그래서 이제 그 개표 내에서 이제 기계 장치들이 많이 있는데요.
예. 예.
제가 하나하나씩 좀 서, 나중에 기회 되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지금 보면 계속해서 접수부 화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예.
투표함을 접수하고 확인을 해서 이제 개함부로 넘기기 전에 이제 서류를 확인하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네.
여기서 접수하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개표소의 모습을 이곳저곳을 살펴보니까요.
네.
예.
속도 차이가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아, 예, 속도 차이, 그 속도 차이도 많이 나지는 않는데요, 보니까요. 왜냐면 한, 한 십 분 정도 차이가 나는데, 아,
네.
아, 네.
이제 그 투표소에서 개표소까지 오는 이제 거리, 그 다음에 마감 속도 뭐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큰 차이는 아닌 것 같고요.
네. 음. 네.
아, 개표가 순조롭게 지금 현재까지는 잘 진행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네.
네.
네, 지금
예, 저렇게 이제 일정한 방향으로 정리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이 투표지를 정리하는 게 왜 중요한 겁니까?
예예.
어, 이제 그, 어, 반, 그, 둘, 그, 다르게 이제 정리하면, 가지런히 정리하지 않으면 투표지 분류기 운용부에서 이제 그, 아, 투입을 하는데, 아, 그 분류하는 데가 어려움이 있거든요.
네. 네. 예. 아, 분류기를 그 돌릴 때?
네네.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한쪽 방향으로 가지런히 정리를 해야 됩니다.
예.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어, 하나, 투표용지 하나는 이제 기호 일 번이 올라가고, 두
예.
네.
번째는 기호, 기, 저기 그 십오 번이 올라가고, 이렇게 뒤죽박죽 올라가면 아무래도
아, 이렇게 거꾸로
그렇죠.
분류하는데, 예, 예,
되면은 안 되니까.
네네네.
거꾸로 되면 아무래도 분류하는데 이제,
그 몇 장을 그 단위로 정리를 해서 보냅니까? 그거를.
아, 그 매수는 뭐 정해지는 않고 적정하게 그냥 뭐 그냥 그건 없습니다.
한 백 장 정도?
약 백 장 정도씩 될 수도 있고, 모두 다 이제 정리를 해가지고 바구니에다 넣어서, 아, 투표록 같이 해서 이제 분류기다 이제 운영을 이제, 예, 예,
하긴 뭐 그거는 이제 예. 음, 정리만 하는 작업이니까요.
네.
정리만 하는 작업입니다.
네.
네, 우편 투표함, 관내 사전 투표함, 그리고 재외 투표함 개표소로 지금 이송 중에 있는 모습을 현장의 모습 보시고
예, 예.
자, 여기도 양이 상당합니다.
계십니다.
예, 예.
네.
예.
이번에 이제 사전 투표율이 높아져 가지고요.
예.
관내 사전 투표가 이제 많아졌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 그 투표함에 투입하려면 많은 투표함이 필요하겠죠.
예.
그러다 보니까 더
그렇죠.
네.
많은 투표함이 필요했던 것 같습니다.
교수님께서는 사전 투표하셨습니까?
예.
지금 다 해놨어요.
아니면 오늘 선거하셨,
전부.
아,
투표하셨습니까?
전체하고 일단 그럼 끌게요, 잠시.
저는 저 오월 사일 일 일차에 아침에 사전
예.
계속 녹화를 켜놓고
투표했습니다.
네.
아, 왜요?
아, 사전